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올라가십니다. 여, 예루살렘 가시는 길에 여리고를 들르세요. 예수님이 참 사람을 몰고 다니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 주변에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예수님 하시는 말씀도 권세가 있었고 또 예수님 주변에 놀라운 기적도 일어나고 또 먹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주변에 있으면 얻어먹을 일도 있었습니다. 막 물고기랑 떡이 얼마밖에 없었는데 오천 명 먹고 남기도, 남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각자의 그 바라는 소원을 마음에 품고 예수님 주변에 모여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여리고성에 들어가시자 아니나 다를까 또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을 에워싸고 몰려왔습니다. 예수님이 그냥 걷지 않으시고 사람들 주변에 이렇게 꽉 둘러싸여서 걸어가셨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그러면 이제 예수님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 보기 쉽지만 멀리 있으면 이제 누가 있는지 왜 모였는지 보기 어려웠겠죠. 예수님 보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소문을 듣지 못했다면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왜 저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지라고 궁금했을 겁니다. 제가 이제 두레교회 부임하고 나서 알고는 있었는데 시즌이 그건지 몰랐을 때 그 봄 되니까 여의도에 사람이 모이고 가을 되니까 또 여의도에 사람이 모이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벚꽃과 불꽃을 보기를 가장한 사람 보려고 서로들 모였더라고요. 그래서 불꽃 축제랑 벚꽃 축제가 아니고 사람 축제라고 그러던데 예수님이 여리고성에 가셨을 때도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모였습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방향 따라 사람들이 이리저리 우르르 우르르 몰려다닙니다. 예수님이 사람들과 얘기하면서 걸어가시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걸어가시는데 예수님 걸어가시는 길을 쭉 가다 보니까 저 앞에 돌 무화과 나무가 있는 겁니다. 두레교회에서 입구에서 탁 나가면 쭉 걸어가면 뭘 만나는지 아십니까? 갤럭시 호텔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그런 식의 걸어가는 길에 앞에 돌 무화과 나무가 보이는 거죠. 나무 쪽에 있었던 사람들이 야, 예수님 우리 쪽으로 오신다. 기대감이 가득했습니다. 돌 무화과 나무에 딱 다다르신 예수님이 걸음을 멈추세요. 그러더니 나무 위를 딱 올려다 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는 내용, 삭개오야 얼른 내려오너라. 오늘 너의 집에서 지내야 되겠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장면을 본 사람들이 술렁거리고 수근거리기 시작합니다. 야, 누군데 예수님 저 집에 가서 주무신다고 그러지? 지내신다지가 아니라 누군지 사람들이 대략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삭개오, 그 사람이 이제 여리고의 유명한 세리장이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 시대의 세리는 사람들의 미움과 손가락질을 받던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얘기합니다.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밥 먹고 지내는 것만 가지고도 손가락질을 받아요. 그런데 실제로 세리는 어느 정도겠습니까? 로마가 이스라엘 통치하던 시기에 식민지에게 세금을 걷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도 로마에 세금을 내야 돼요. 그런데 그 일을 이제 유대인들에게 시키는 겁니다. 유대인 세리가 세금을 걷는 로마의 앞잡이 노릇을 합니다. 그래서 미움을 받았죠. 우리로 치면 일제 식민 시대에 일제 앞잡이 했던 사람을 곱게 볼 리가 없습니다. 로마를 위해 세금 걷는 것도 문제인데 예를 들어서 만 원을 세금 내라고 하면 얼마를 걷었을까요? 예상되는 거죠. 만 원만 걷어도 싫은데 예를 들어 만 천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걷어서 만 원은 로마에 내고 남은 돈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불우이웃 도왔을까요? 이제 자기가 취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로마의 로마를 등에 업은 힘 있는 부자일지는 몰라도 세리가 사람들의 미움을 받습니다. 그 중에서도 삭개오가 세리의 우두머리, 세리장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그 죄인인 세리, 우두머리인 세리장 삭개오에게 가십니다. 삭개오 앞에 서가지고 이름도 불러주시고 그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삭개오 집에 머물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말이 나오는 거죠. 예수님 어떻게 죄인인 세리장의 집에 가실 수가 있지? 그렇게 안 봤는데 예수님도 결국 돈 많은 사람, 힘 있는 사람 좋아하시는구나 말이 나옵니다. 칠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예수님 말을 들은 삭개오가 나무에서 얼른 뛰어내려옵니다. 얼굴을 보니까 입이 귀에 걸렸어요. 와, 엄청 좋아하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기대하지 못했다는 얼굴로 예수님 자기 집에 영접합니다. 삭개오가 자기 집에서 예수님과 제자들과 자기가 초대한 사람들 가득 모아가지고 말하는 겁니다. 제가 가진 재산 절반을 딱 떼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세금을 걷는 중에 그게 백성으로부터 거둔 거든 부하 세리한테 상납받은 거든 누구든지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는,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구약의 율법의 말씀대로 잘못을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다짐합니다. 모세 율법에 보면요, 부정하게 취한 것은 오분의 일을 더해서 갚고 도적질한 건 네 배 갚도록 했는데 뭐가 됐든지 상관없이 자기 잘못을 깨닫고 돌이키도록 다짐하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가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화됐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 내용이에요. 예수님이 여리고에 오시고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고 원래 남의 것 속여 뺏는 세리장 삭개오가 바뀌었습니다. 율법을 어기고 이웃과 형제의 재물을 속여 빼앗던 사람이 가난한 사람을 돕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자기 잘못을 돌이키는 사람이 됐습니다. 여기서 질문. 왜 예수님은 여리고의 그 많은 사람 중에 삭개오를 부르고 삭개오를 만나셨을까요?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요, 오늘 이 삭개오 이야기 시작부터 삭개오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글 성경엔 보이지 않는데 이 절에 여기 좀 보세요 라는 헬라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 얘기하다 보면 여기 한번 보세요, 주목해서 잘 보세요 라고 하는 헬라어가 이 절에 생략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여리고로 지나가는데 주목해서 보세요. 여리고에 삭개오라는 세리장이 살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삭개오 만나려고 여리고로 들어오십니다. 돌 무화과 나무에서 삭개오 이름을 부르세요. 사람들이 오해하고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시선은 아랑곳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을 찾아서 구원하려 오셨기 때문이에요. 여리고 성에서는 삭개오를 만나러 오십니다. 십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게 된 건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 마음이에요. 예수님이 삭개오 만나려고 결심하시고 뜻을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전적으로 삭개오를 찾아오신, 우리 오늘 찬양 많이 했는데 예수님의 은혜, 사랑 때문입니다. 삭개오가 예수님 만난 건 전적으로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고 관심입니다. 하지만 예수님 만난 삭개오 모습에서도 우리가 귀중한 교훈을 한 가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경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자막 부탁드렸는데 이 절 삼 절입니다. 네, 시작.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아멘. 네, 그래서 앞에 봐야 되는 겁니다. <laughs> 삭개오는요, 예수님이 주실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게 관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보고 싶어 했고 알고 싶어 했어요. 예수님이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예수님 옆에 있으면 신기하고 좋은 게 계속 생겨요. 그래서 예수님이 주시는 것에 관심이 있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어, 삭개오는 예수님에게 관심이 있었어요. 호기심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생각할 수 있죠. 어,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 한강성심병원에서 쭉 걸어오면 뭘 만날까요? 두레교회를 만나게 됩니다. <laughs> 제가 이해하기 쉽도록 지도를 계속 말씀드리는데 한강성심병원에서 쭉 걸어오면 두레교회를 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주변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 이 길로 오면 갤럭시 호텔 앞에 좀 계실 거니까 보고 싶은데 키가 작으니까 이 삼 번 버스 타는데 위에 정류장 위에 꼭대기 올라간다는 건 저는 별로 안 하고 싶습니다. 사회적 지위와 체면 있잖아요. 저 정도 수준에서도. 안 그렇겠습니까? 여리고의 세리장인 삭개오가 거기다가 그 키가 작은 게 유명하잖아요. 자기 컴플렉스가 부각될 만한 것을 무릅쓰고 사람이 그렇게나 많은데 단순히 궁금해서 오르기는 힘들 거예요. 유명한 예수님이 자기 집에 온다는 사실, 그래서 나 힘도 있을 뿐만 아니라 좀 잘 나가는 사람하고 잘 지내 라는 사실만으로 기뻤다면 삭개오의 마음과 대화가 오늘 본문이 적혀 있는 것과 좀 다르지 않았을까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삭개오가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은혜였겠지만 자기의 죄악과 부끄러운 과거를 다 고백하고 드러내고 있습니다. 삭개오는요, 자기 이름과 전혀 어울리지 않게 살았던 자기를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삭개오 이름 뜻이 뭐냐면 의로운 사람, 정결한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도 이스라엘 백성이지 않습니까? 부모가 삭개오를 지었을, 아, 이, 지었을 때, <laughs> 낳고 이름을 지었을 때 의로운 사람, 정결한 사람이라고 지었을 때 무슨 마음이겠습니까? 하나님 백성으로 의로운 사람으로 자라도록, 하나님 말씀 앞에 정결한 사람으로 자라고 살도록 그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이름 짓지 않았을까요? 근데 지금 삭개오가 어떻게 살고 있죠? 세리장으로 살고 있습니다. 손가락질 받는 죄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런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의 백성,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인정받고 변화됩니다. 예수님이 먼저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 여리고성을 찾아오셨죠. 그런데 그와 동시에 삭개오 편에서는 이 만남과 변화가 예수님을 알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절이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예수님 통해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서 여리, 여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중에 여리고를 들르십니다. 예수님이 먼저 시작하십니다. 예수님 편에서는 그 일을 이루세요. 그런데 삭개오가 오시는 예수님을 알고 싶은 마음과 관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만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신다는 공식이 있는 것 아닙니다. 제가 오늘 그 공식을 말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은 자기 뜻대로 자기 구원할 자를 택하시고 은혜 주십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그 은혜 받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의 한 가지 모습을 본문에서 발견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알고자 하고 예수님께 관심이 있는 사람을 예수님이 만나 주셨어요. 그 교훈을 예수님 만난 삭개오에서 배웁니다. 우리 성경 한 구절 같이 읽겠습니다. 찾지 마시고 화면 보세요. 이건 그대로 돼 있습니다. 예레미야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자기를 찾으려고 변화하려고 무던히도 애쓰는데도 잘 되지 않는 자기 자신을 마주하고 있다면, 무엇을 하려고 참 부단히 애쓰는데 오히려 그 일 가운데서 좌절과 불안이 더 강하다면, 아, 나는 왜 해도 잘 안 될까? 그런 마음이 있다면 그 노력과 열심보다 먼저 이루어져야 하는 일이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온 것처럼 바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죠. 복음서에서 예수님이요, 자기 제자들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나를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 말씀하시는 제자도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보다 우선해야 될 것을 제자들에게 먼저 질문하시고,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늘 보여주시고자 하셨던 그 중요한 질문을 제자들에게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요거 읽고 끝납니다. 올려주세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시니이다. 아멘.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아는 사람이 제대로 살 수 있습니다. 두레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 관심을 갖고 마음을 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예수님 더욱더욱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보다 앞서 일하고 계세요. 예수님이 먼저 여리고로 들어오십니다. 주님을 만나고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바랍니다.